오늘에 돼서야 이제 교육이 끝났는데 그 4개월 동안 열심히 좀 달려왔었거든요. 그런 과정들이 지금 끝나니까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너무 지금 기분이 좀 설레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그런 감정들이 좀 복합적으로 드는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교육 기간 중에 절반 이상이 거의 비대면으로 진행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외무영사직 교육을 이제 전반적으로 돌아보면 정말 시원섭섭하고 아쉬운 감정이 굉장히 큽니다.
비대면으로 진행됐기 때문에 지루하다고 생각됐던 시간들도 없진 않을 것 같아요. 특히 저희가 기대했던 현장 교육들이 너무 많이 취소되는 바람에 실망감도 컸고 너무나 부푼 꿈을 안고 들어왔기 때문에 아쉬운 점도 굉장히 컸는데, 한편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또 유일하게 이렇게 교육을 <laughs> 받는 동기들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본부에 들어가서 일을 시작하게 되면 더 나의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서 자기 개발에 힘써야겠다라는 각오가 드는 시간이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교육과정은 제2외국어 수업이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정말 마지막 그 순간까지 항상 스페인어 시간에는 초긴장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말을 해보려고 노력을 안 한 것도 아닌데 생각보다 실력이 잘 안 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본부 가서도 끊임없이 이렇게 노력을 해서 극복해야 될 저에게 주어진 과제라고 생각을 하고, 가장 인상 깊었던 교육과정 중에 하나는 이제 저는 영사 시뮬레이션이 가장 좀 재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영사 업무 전반에 대한 것을 약간 현장감을 느끼면서, 그리고 실제 영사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저희 평가를 해주시고 멘토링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 과정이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과목은 저도 마찬가지로 제2외국어 수업이었습니다. 저도 아무래도 시험을 위한 공부를 하고 외국인과 다른 나라 언어로 의사소통을 한다는 건 굉장히 다른 차원의 문제인 것 같아요. 시험 공부와 별개로. 주변 분들이 많이 도움을 주셔서 결국에는 제2외국어, 중국어 수업이 가장 재밌는 수업이 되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교육은 저도 마찬가지로 영사 시뮬레이션이라고 <laughs> 생각을 해요. 재외 공간에 나갔을 때 영사로서 좀 겪게 될 수 있는 어려움을 미리 어떤 역할 연기를 통해서 겪어보는 거였거든요. 기억에 남았던 조언으로는 재외 공간에 나가서 시간을 허비한다는 생각으로만 이제 머물러 있지 말고 항상 적극적으로 나서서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그 커뮤니티로부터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셨던 게 저는 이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과목은 저는 영어였어요. 영어를 실질적으로 말하고 듣는다는 게 굉장히 어려웠고 특히 영어의 수준이 굉장히 높았어요. 제2외국어보다는. 가장 인상 깊었던 교육은 경호안전교육원에 가서 경호원들이 실제로 받는 교육들 일부를 체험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사격을 한다든지 암시를 탈출하는 체험을 한다든지 차량이 전복되었을 때 차량을 탈출하는 방법 같은 것들을 실제로 몸으로 해보니까 굉장히 신기하면서도 아, 이런 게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좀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 상황 때문에 일정이 변동돼서 당황했던 기억이 사실 많이 납니다. 저는 코로나라는 질병이 언젠가는 극복이 되겠지만 이 수료 과정 중에서 항상 제 머릿속에 따라다니는 그런 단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한별이는 반장, 저는 부반장을 맡았는데 사실 <laughs> 많은 일을 하지 못한 것 같아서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아요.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대면 기간이 길었고 처음에 한 1, 2월에는 코로나 단계가 격상이 되면서 계속 비대면으로만 교육이 진행됐었어요. 조금 더 많은 활동도 하고 더 동기들과 많은 어떤 계획을 세워서 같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제가 이제 서울에 올라와서 자취를 하고 있는데 그 전날에 이제 가스 안전 점검하시는 분들이 방문하셔가지고 이제 비밀번호를 알려드렸기 때문에 그 비밀번호를 바꿨거든. 재설정을 하고 그 다음날에 일어나서 수업을 듣다가 점심시간 끝나갈 때쯤 잠시 슈퍼를 간다고 나갔다가 비밀번호를 까먹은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수업을 억울하게 못 듣고 감점을 당하고 열쇠 수리공을 불러가지고 문을 따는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일단 교육 과정이 거의 4달 정도의 과정인데 반 정도가 비대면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비대면으로 하면은 카메라가 이렇게 항상 앞에 있다고 생각이 드니까 행동 하나하나에 조심스러워져요. 그 상태로 아침 9시부터 거의 저녁 6시까지 수업이 쭉 있는 경우도 있었어서 그런 경우는 정말 저도 많이 힘들었습니다. 집에서 들음에도 불구하고.
처음 교육을 받을 때 첫날 국립외교원에 출근을 하겠지 이런 생각을 이제 당연히 하고 있었는데 첫날 입교식부터 비대면으로 진행이 됐었거든요. 코로나로 인해서 그렇게 비대면으로 진행됐던 기간이 굉장히 길었던 점, 그 점이 좀 많이 아쉽기도 하고 또 이제 말씀해 주셨지만 또 한편으로 다시 돌아보면 좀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진짜 달라진 점은 현장 교육이 거의 없었다는 점. 거의 최근 2주 동안에 현장 교육이 짧지만 굵게 있었던 것 같고 동기가 47명 정도가 되기 때문에 반을 2개 반으로 나눠서 격주로 출근을 했거든요. 다른 조 분들과는 조금 식사 기회나 대화 기회가 너무 많이 적었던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발로 뛰는 외교관이 되고 싶다고 많이 생각을 합니다. 외교 통상직도 있고 외무 영사직도 있고 외교 정보 기술직도 있는데 저희는 영사 업무가 주 저희 메인 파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영사 업무만큼 발로 많이 뛰는 거랑 가장 어울리는 그 직렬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사람 항상 잘하는 사람은 아니더라도 저 사람 정말 열심히 하려고 항상 노력하는 사람이구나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도록 발로 뛰는 외교관이 되고 싶습니다.
변화는 있지만 변함은 없는 <laughs> 외교관이 되고 싶습니다. 좀 심적으로 어떤 사람들 간의 관계에서 겪게 되는 변화도 있을 것이고 또 아무래도 업무를 새로 시작하다 보니까 저에게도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제 그런 좀 상황이 계속해서 변화하고 바뀌더라도 제가 처음에 입부할 때 또 공부를 시작했을 때의 마음가짐을 잊지 않고 초심을 잃지 않는 그런 외교관이 되고 싶습니다.
네, 저는 듣는 외교관이 되고 싶다고 생각을 해요. 항상 저희 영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재외국민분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서 듣는 외교관이 되고 싶습니다.
첫 번째, 더 떨렸던 합격 발표는 대학 최종 합격 발표, 외무영사직 최종 합격 발표. 하나, 둘, 셋.
대학교.
외무영사직.
외무영사직. <laughs>
외무영사직.
난 대학교.
대학교 외무영사직. 네, 저는 그 입시를 실패를 해가지고 딱히 그 떨림의 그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순간조차 없었어요.
대학은 여러 곳이지만 외무영사직은 외교부 한 곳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외무영사직 시험이 더 떨렸습니다.
저는 자만심이 하늘을 찌를 때는 당연히 붙었다고 생각을 했고 마지막에는 당연히 떨어졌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기대가 조금 없었던 것 같아요. 그에 비해서 대학교는 좀 가능성이 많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더 떨렸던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 하루 종일 공부해야 한다면? 국제법, 국제정치학. 하나, 둘, 셋.
국제법
국제정치.
국제정치.
과목은 하면 할수록 채워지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제정치학은 제 대학 전공이어서 재미는 있었는데 뭔가 <laughs> 하면 할수록 더 이거 어디까지 해야 되지 약간 막연함이 있는 과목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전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국제법이 내 실력이 늘어가는 것도 보이고 좀 뭔가 얻는 느낌이 더 많은 과목인 것 같아서 저는 국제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국제정치학이 훨씬 좋았는데요. 국제법은 사실 뭐 조문 하나하나 좀 구체적인 것까지 상세하게 알아야 할 필요가 있어서 국제정치학이 네, 좀 더 공부하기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좀 끈기가 없기 때문에 국제법을 하루 종일 공부하는 건 너무 지겨울 것 같아요. 근데 국제정치는 좀 범위도 다양하고 사실 개인적으로 요점 정리해야 될 게 많아서 시간이 좀 잘 갑니다.
세 번째는 더 효과적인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책 문제집 정독, 시사기사 더보기. 하나, 둘, 셋.
책 문제집 정도.
책 문제집 정독.
문제집 정도.
오.
이게 시사 기사 정독 같은 경우는 보충적인 공부 방법입니다. 네, 그게 메인이 돼서는 안 돼요.
조금 슬픈 질문일 수도 있는데 한 번 더 봐야 한다면? 필기시험 대 면접.
뭐 이거는 뭐
그거는 뭐.
하나, 둘, 셋.
면접.
면접. 필기 시험은 사실 지금 다시 보라고 해도 붙을 자신이 없어가지고 저는 2,000명이 지원을 해서 40명이 붙는 시험입니다. 정말 어려워요. 면접은 떨어지는 사람보다 붙는 사람이 많은 시험이고.
면접은 사실 준비 기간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진짜 열심히 해봤자 한 몇 달 정도 필요한 것 같은데 필기시험은 사실 몇 년을 <laughs> 준비를 해도 붙을지 떨어질지 모르는 시험이라서 면접 시험을 선택을 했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눈을 떴는데 백지 상태로 외무영사직 시험을 준비하기 전으로 돌아간다면?
음,
다시 외무영사직을 준비한다 대 다른 일을 찾아본다. 하나, 둘, 셋.
다시 준비한다.
다시 준비한다.
와!
난 이걸 낼 마음이 없어. <laughs>